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제 63회 2일차 기출문제를 또 어제 이어서 조금 더 확장된 부분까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도면에 관련 도면을 보실 수 있는, 도면만 보실 수 있는 곳은 유튜브 채널 밑에다가 설명으로 제가 주소를 태그를 해 놓겠습니다. 그걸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어제 이제 지금은 부분 연습 2가 될 텐데, 부분 연습 1을 보시고 보셔도 되고, 2부터 보셔도 될 겁니다. 어차피 같은 내용을 할 거니까 이어서 또 뭐 앞에 내용을 또 하면서 또 뒤에 내용도 붙여서 진행할 겁니다. 일단은 XG5000 프로그램을 실행한 상태고요. 새 프로젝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본인이 쓰고 있는 시리즈, 그 다음에 본인이 쓰고 있는 시리즈에 해당하는 모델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얘는 한 번만 하면 계속 그 모델이 이렇게 선택되어 있으니까 한 번만 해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은 뭐 편하신 대로 하시고, 저는 임시로 할 거니까 1111로 해서 만들도록 할게요. 자, 확인 누르셔서 이렇게 창을 새로 여시면, 열자마자 기계적으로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죠. Alt 2를 누르셔서 이제 프로젝트 창을 여신 다음에 IO 파라미터에 들어가셔서 어떤 모델을 쓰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32H 모델을 쓰고 있어서 32H를 선택하고 적용. 안 됐네요. 다시 32H를 선택해주고 적용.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변수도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변수에 들어가셔서 컨트롤 L 쭉 누르셔가지고 넉넉하게 창을 만드십시오. 만드신 다음에 변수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pb underbar a, 그 다음에 pb underbar b, pb underbar c, 다음에 출력으로 pl underbar a, pl underbar b, pl underbar c, pl underbar d 까지 쓰겠습니다. 이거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키보드가 조금 더 익숙해지시기도 하고 타이핑하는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연습하실 때는 그냥 타이핑을 다 웬만하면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PB 같은 경우는 입력 같은 경우는 P0부터 시작하죠. P0, P1, P2, 그 다음에 출력은 P20부터 나가니까 P20. 자, 그 다음에 방향키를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창이 내려갑니다. 다음 P21, P22, P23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변수 창 꺼주시고 IO 파라미터 창 꺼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뭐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변수 창도 남겨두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에 노트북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 창이 좀 좁기 때문에 프로젝트 이 창은 끌게요. Alt 1로 다시 꺼둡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확대를 하시면 되죠. 편안하게 쓰실 만큼. 자, 그 다음 도면을 한번 볼게요. 자, PBA를 눌렀다가 뗄 때죠. 지금 이쪽은 누른 시점, 이거는 버튼 누른 걸 손으로 떼는 시점입니다. 떼면 PLA가 1초 동안 켜지고 그 다음에 꺼지고, PLB가 1초 켜지고 꺼지고, PLC가 1초 켜지고 1초 이제 꺼지네요. 다음에 PLA가 1초 켜지고 꺼지고, PLB가 1초 켜지고 꺼지고, PLC가 1초 켜지고 꺼지죠. 자, 이게 요렇게 한 사이클이 두 번만 하고 끝나네요. 뭐 꺼지고 난 이후에 다른 위쪽의 신호들을 보니까 따로 신호 들어온 게 없는데도 꺼지죠. 그러면 이 사이클이 한 번 하고 두 번, 그러고 나면 끝나야 되는 사이클입니다. 다음에 PLD를 볼게요. 눌렀다 떨어지고 나면 1초가 켜지긴 켜지는데 여기 앞에 공백이 하나 있죠. 공백이 1초의 반 정도 되죠. 지금 여기 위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반. 그러니까 0.5초 공백이 있고 1초 켜지고, 0.5초 공백에 1초 켜지고, 0.5 공백에 1초 켜지고 쭉 가죠. 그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다가 언제 꺼지는지 꺼진 쪽을 보니까 PBB 버튼이 눌러질 때 이게 꺼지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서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PBA를 신호로 자기 유지를 걸어야 되겠죠. F3 A 접점입니다. F3 PBA 입력을 받으셔가지고 F9 M0 가상 코일로 여자를 시키고요. 자기 유지를 걸어주면 되겠죠. F3 M0 위쪽에 가셔서 F6. 자, 그 다음에 다시 F3 M0 받으셔서 타이머를 하나 켤 거예요. F10, TON T0. 요 놈들 같은 경우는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짜리 타이머 하나 가지고 얘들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6초짜리 60 엔터. 다음에 몇 개 쓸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 정도 넉넉하게 만들어 두시고 불이 들어오는 구간을 정하시면 됩니다. PLA 같은 경우는 0에서 1초까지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F10 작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10보다 작으면 불이 켜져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0에서부터 9까지죠. 10보다 작다가 되니까 0에서 9까지만 전기를 여기서 이렇게 전기를 통하게 할 겁니다. 그러면 뭐가 켜질 거냐면은 PLA가 켜질 건데 PLA라고 일단 쳐볼게요. 제가 PLA 다음에 F10 PLB가 들어오는 구간은 여기서 0에서 1초까지, 그 다음에 1에서 2초까지가 PLB죠. 1에서 2초. 그러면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10보다 크거나 같고, F10 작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20보다 작으면, 자, 구간을 한번 볼게요. T0가 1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죠. 그러면은 10에서부터 타이머가 다 잴 수 있는 60까지 구간을 가지죠, 얘는. 그리고 여기 구간 같은 경우는 T0가 20보다 작다니까 19까지의 구간을 가지죠. 0에서 19. 그러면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다 만족해야 이 구간 전체가 전기가 통합니다. 따라서 얘는 10 이상, 얘는 20 미만을 잡으니까 10에서부터 19까지 구간일 때만 이 구간에 전기가 통하겠네요. 그러면 따라서 PLB가 들어와야 될 시간과 같죠? 따라서 F9 PLB가 이렇게 켜집니다. 자, C 같은 경우까지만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그냥 이어서 바로 할게요. 설명 따로 안 드리고. 0에서 1초, 1에서 2초, 2에서 3초. PLC가 2에서 3초 구간이죠. 그러니까 F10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20보다 크고 F10 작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30보다 작으면 F9 뭘 할 거냐, PLC를 이렇게 켜라 라고 지정해 줄 겁니다. 자, 제가 이거를 복사해서 쓸 수도 있는데 굳이 복사 안 하는 이유가 앞에 변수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타이핑 하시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연습을 하시라고 제가 일일이 계속 치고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다시 PLA가 들어와야 되죠. PLA 들어오는 구간은 요 구간이네요. 3에서 4초 구간. 자, F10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30보다, F10 작다 누가 T0가 40보다. 자, 그러면 F9 누가 들어올 거냐면 PLA가 들어올 겁니다. 자, 일부러 제가 지금 이렇게 PLA, PLA를 두 개를 띄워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경고창이 뜨죠. 이중 코일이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이중 코일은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반강제로 어쩔 수 없이 이중 코일을 넣어도 작동하는데 문제는 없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나중에 충돌이 생기거나 이럴 수 있는 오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중 코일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A 같은 경우는 1번으로, B 같은 경우는 M2로, C 같은 경우는 M3으로. 자, 다시 A가 왔네요. 근데 A가 두 번째죠. M, 엔터, M11, 그리고 이쪽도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F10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40보다, F10 작다 누가 T0가 50보다 이렇게 되죠. 자, F9 이번에는 PLB가 들어와야 될 구간이니까 M12로 갑니다. 자, 이쪽에 와서 M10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50보다, F10 작다 누가 T0가 60보다 이렇게 되죠. F9 M10 3이 되겠네요. 자, 약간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요 구간 지우고 이렇게 할게요. 그냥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0보다, F10 작다 누가 T0가 10보다 이렇게 하면은 맞추기가 좀 쉽겠죠. 그림도 이뻐 보이고 정리된 느낌을 많이 받죠. 하지만 요 구간은 여기까지는 굳이 없어도 되는 구간이죠. 사실은 요렇게는 그래도 모양을 이렇게 맞춰주는 게 눈에 잘 익으실 것 같으면 요렇게 맞춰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두 번째, 똑같은 버튼으로 얘도 작동을 해야 되죠. 얘가 PLD가 들어올 수 있는 조건에 타이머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타이머를 다시 또 하나 만들 겁니다. F10, TON, T 이번에는 1번이 되겠네요. 시간은 0.5초 안 들어오고 1초 들어오고 0.5초 안 들어오고 1초, 0.5, 1초. 그러니까 0.5에서부터 불 들어오는 1초까지가 0.5랑 1초가 여기까지가 한 사이클이죠. 그러고 나면은 얘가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반복되죠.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복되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계속 반복되는 형태를 띱니다. 따라서 구간은 15로 잡으셔야 됩니다. 15. 자, 그 다음에 여기서 F6을 다시 켠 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병렬로 하나 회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가 불 들어오는 구간이 15 중에 앞에 5는 버리고 뒤에 10만 뒤에 10, 요 부분만 들어오죠. 따라서 5에서부터 15까지가 불 들어오겠네요. 그렇게 하려면은 크거나 같다. 누가 T0가 얼마보다 5보다 T0가 아니고 T1이 5보다 요 구간을 가지죠. 요 구간에만 불이 들어오겠네요. 그러면 F9 PLD가 불이 켜져라 라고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0.5초 안 들어오고 1초 들어오고 꺼지죠. 지금 요 회로대로 하면. 그래서 요 앞에 플리커 계속 깜빡이는 무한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까지 할 거냐면은 PBB가 눌러지는 그 시점까지는 계속 반복해야 돼요. 따라서 타이머 앞에다가 F4 T1 자기 B, 요 자기 B 접점을 하나 걸어줍니다. 그러면 무한으로 반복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 이제는 요 구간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제가 한 칸 띄워서 F3 M1을 만나면 F9 PLA가 불이 들어와라. 그리고 F3 이번에는 M11도 같은 구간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F3 M2를 만나면 F9 PLB가 불이 들어와라. 그리고 F3 M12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F3 M3번 만나면은 F9 PLC도 불이 들어와라. 그 다음에 F3 M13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그렇게 정리를 해놨죠. A는 뒷자리가 다 1입니다. B는 뒷자리가 다 2입니다. C는 뒷자리가 다 3이죠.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기출 풀면서 왜 이렇게 정리하는 게 조금 더 안 헷갈리고 효율적인지는 한번 뒤에 나올 회차들을 계속 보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제 방법보다 더 나은 방법들 얼마든지 있으니까 연습하시고 저 말고 다른 분들 영상도 한번 보시면서 본인한테 맞는 거, 특히나 시험 같은 경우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절대 실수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를 모두 막아놓은 방법들을 찾으시고 그 방법을 손에 익혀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언제든 사람은 실수하는 부분이고, 시험은 전기기능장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물론 시간이 모자라서 떨어지시는 분들도 태반이지만 다 해놓고 오작동, 실수 때문에 오작동 일으켜서 떨어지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시간이 모자란 거는 사실 연습량이 부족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 다 해놓고 오작이 생기는 거는 실수를 못 잡은 거거든요. 연습이 부족했다라고 보기도 좀 힘들 부분이라서 아무래도 할 수 있는, 연습 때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를 다 찾으셔서 그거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BB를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꺼져야 되겠죠. 꺼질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F3. 상식적으로 한번 그냥 볼게요. 상식적으로. 이제부터가 제일 중요한데, 사실 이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뭐 불을 켜게 하는 거는 크게 안 어렵습니다. 안 어려운데 문제는 끄게 했을 때가 문제거든요. 일단 그리고 PBA는 포지티브로 바꿔놓을게요. 포지티브가 저도 단축키만 쓰고 아이콘을 안 쓰다 보니까 아이콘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자, 아이콘 여기 있습니다. 아이콘 밑에 있는 것들이 단축키입니다. S는 Shift죠. 그래서 여기 갖다 놓고 Shift F1 누르시거나 아니면 아이콘 누르셔서 이렇게 찍어 주셔도 됩니다. 자, Shift F2를 누르면 네거티브가 됩니다. 지금은 음변환이죠. 눌렀다 빠지는 신호를 검출해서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거티브로 신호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볼게요. 일단은 얘가 꺼져야 되죠. 다른 거야 뭐 저희가 횟수를 다 하고 나면 꺼질 겁니다. 알아서 꺼지는데 PLD 같은 경우는 지금 눌러야 꺼지죠. 그러면은 PLD니까 P 꺼졌을 때 PLD가 꺼져야 되는구나 라고 여기를 제가 F4 F4 PLD라고 해서 줄게요. 이렇게 주고 테스트 일단 해보겠습니다. Alt TS, 창이 바뀌면 엔터, 다시 창이 바뀌면 엔터, 끝나면 Alt MI로 모니터를 켜주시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PBA를 눌렀다가 지금 이 동작이 푸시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죠. 뗄 때 1초, 1초, 1초 불 들어오고 1초, 1초, 1초 불 들어오죠. 자, 그리고 얘는 1초 켜지고 0.5 꺼지고 1초 켜지고 0.5 꺼지고, 자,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불 안 들어오고 5부터 불이 들어오죠. 5 구간 되는 부분부터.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멈추게 하려면은 PBB 버튼을 눌렀다가, 자, 이게 지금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떼면 불이 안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들어오네요. 자, 볼게요. 그냥 다시 눌러보고. 자, 눌렀어요. 지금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죠. 누르고 있지만 지금 타이머가 돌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는 그 타이머 도는 구간 중에서 정해진 구간까지 전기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게 보이죠. PBB를 눌러놓으니까 지금 PBB B 접점 같은 경우가 지금 회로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기가 안 가죠. 최종적으로 이쪽으로. 그런데 버튼을 떼보니까 계속 신호가 들어오네요. 지금 제가 이 어떤 특정 구간을 잡아서 지금 오려놓은 거라서 이 뒤쪽이 도면이 없어서 그런데 눌렀다가 떼도 이 신호가 계속 끊겨야 돼요. 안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꺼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잘못된 곳에다가 B접점을 잡아 놓은 겁니다. 그래 따라서 Alt TS, Alt TE로 종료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F5로 돌려놓고, 그러면 타이머를 죽이면 될까요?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까요? F4, PBB 버튼, 네, B 접점을 여기다 잡아볼게요. Alt TS, 화면 바뀌면 엔터, 다시 바뀌면 엔터, 끝나기 기다렸다가 끝나면 Alt MI, 자, PBA를 일단 눌렀어요. 떼겠습니다. 작동을 하죠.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ABC는 다 꺼졌어요. 꺼지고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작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요 구간을 이제 PBB 버튼 눌러서 꺼보겠습니다. PBB 누르니까 꺼졌어요. 떼니까 타이머가 또 도네요. 또 켜 누를게요. 누르니까 타이머가 끊겼어요, 지금. 그런데 떼면 다시 타이머가 돌죠. 결국은 지금 M0 여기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버튼을 누를 때는 B접점이 떨어졌기 때문에 전기가 끊긴 것처럼 보이다가 B접점을 떼도 계속 여기가 돌죠. 다시 전기를 받았기 때문에. 따라서 M0 신호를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M0 신호를 빼주려면은 요쯤에다가 B접점을 잡아주면 되겠네요. 여자들, 그러니까 자기 유지되어 있는 거를 끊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원인을 찾았습니다. Alt T E. 자, 요 놈을 다시 F5로 원상태로 돌리고 요쪽에 가서 F4 PBB 버튼의 B접점을 잡아줍니다. 잡아주시고 Alt TS Enter, 화면 바뀌면 엔터, 바로 이어서 Alt MI. 자, PBA를 눌렀다가 뗄게요. 자, 작동하죠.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러고 나서 이제 PBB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눌렀다가 뗐어요. 떼도 동작 안 하죠. 동작 안 하는 이유가 지금 여기 있는 입구를 딱 잘라버렸기 때문에 얘 풀리고 얘 풀려서 자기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다시 PBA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네요. 그죠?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PBB 버튼을 눌렀다가 떼면 이제 동작을 안 하죠. 자, 이게 시뮬레이션 하기 직전의 초기 상태죠. 버튼을 아무것도 누르기 전에 초기 상태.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쩔 수 없고 시간에 쫓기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PLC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브레이크 끊는 것들의 버튼의 역할은 시뮬레이션 하기 직전 초기 상태로 돌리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구간을 끊어야 처음 초기 상태로 돌릴 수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지금 타임차트 때는 그런, 아, 이게 초기 상태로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이렇게 좀 몇 가지가 의문사항이 드는 구간들도 있긴 한데, 플로우 차트를 풀어보면 플로우 차트는 반드시 초기 상태로 돌리라라고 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63회 기출을 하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으로 오늘 준비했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반드시 연습을 여러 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저도 이 문제 풀고 또 풀고 다음에 다시 풀어보면 이 프로그램이 여기서 여기까지 프로그램이 조금씩 모양이 다릅니다. 처음에는 너무 달랐어요. 제가 처음 PLC 연습할 때는 처음 할 때 똑같은 도면이지만 한 번 할 때 다르고 두 번 할 때 다르고 세 번 할 때 다르더라고요. 너무 달라요. 이게 같은 프로그램, 같은 도면을 짠 프로그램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 프로그램 대충의 형태가 대부분 다 비슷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약간 다듬어져 가는 거죠. 이제 자기 스타일대로. 예, 그런 구간들이 있더라고요. 자, 연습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